시간이 좀 남아서 카페 갔다가 카페에서 할 일 좀 하고 그리고 친구들 만나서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이번 주가 날씨가 계속 비 예보가 있었는데 비 예보가 있으면서도 이렇게 해가 뜨니까 엄청 습해요. 약간 한국 여름 같은데 아, 엄청 습하네요. 여기에 와이파이가 있어서 컴퓨터를 할 수 있어요. 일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기차 타면 약간 일본 같지 않아, 느낌이?
맞아. 약간 신칸센 느낌?
어, <laughs> 신칸센 타보진 않았지만 그냥 뭔가 평화로운 일본 풍경을 지나는 느낌이야.
어, 약간 일본 감성 있어. 근데 난 오늘 날씨 좋다, 근데.
그리고 오, 구름 진짜 예뻐.
구름 뭐야?
I don't have beef roll. Beef, beef, so hungry.
맛있게 먹어. いただきます。
That.
ドラえもんです。
One more.
ドラえもん。
무서워. 와. Dumpling and noodle. Number one 필수. Stir fried가 이렇게 있고요. 샐러드, soup, fried rice, 디저트. 여기 오면 jasmine tea는 필수로 먹어야 되고요. 일 번 국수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Honey chicken. 샤롱바오. Cheers. One more. Cheers.
어, 진짜 빠르지?
스파이더맨. 얘 나한테 날라올 것 같아.
아니, 제가 어떻게 날라?
안녕. 오늘은 좀 재밌는 걸 하려고 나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뱀이 이렇게 현수막으로 쫙 이렇게 해놨어요. 오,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하이드, 하이드 파크에 뱀으로 이렇게 해놓은 게 너무 신기하네. 여기는 시드니 힐튼 호텔인데 어, city 한 가운데 있는데 사람도 별로 없고 커피 가격도 다른 곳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 해야 할 일 있거나 좀 조용히 있고 싶은데 종종 제가 오는 그런 장소입니다. 라떼가 진짜 맛있어요. 엄청 고소하고 약간 한국에서 먹는 커피 라떼 맛. 엄청 고소해요. 베이글도 파네요. 베이글도 나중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리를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데 셀리가 발리를 갔다가 어제 왔어요. 과연 셀리는 선물을 사왔을까요? <laughs> 안 사왔다. 백 퍼센트 안 사왔다. 셀리가 <laughs> 기념품 사옴, 선물 사옴, 망고. Train이랑 다르게 메트로는 이렇게 스크린 도어가 다 있어요. 좀 더 안전한 느낌.
한국이랑 똑같이 생겼죠. 이렇게 스크린 저 뭐지? 방향 알려주는 거랑 똑같아요.
Please stand clear. Doors closing. This is an all-stop service to Tallawong. The next stop is Crows Nest.
뭔가 약간 어, 그 인사동 그 역 이름이 뭐지? 경복궁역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되게 한국적인 느낌이 있네요. 숨겨진 비밀의 방 두둥. 아주 테라 기깔난데 소개시켜.
알려주고 있네.
맞아. Welcome to door knock. Use the door knock. Knock three times. Wait a moment for the door to unlock. Pull the door open towards you to enter. 따단.
와,
여기야.
쩐다.
도어 세 번 두들, 두드리라고?
쌤 나오는 거야?
어, 문 열어줄걸?
와, 신기해. 안 열어주는데?
Hello.
문 닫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앞으로 아, 이거를 세 번? 안 나오죠?
문 열린 거 아니야? 아닌데?
너무 웃겨. 우리 너무 귀엽다.
오. <laughs> Hello. Yeah, thank you.
Do you have a booking today?
Nah, just yep. Go forward. Yeah, <laughs> thank you.
So I got two options.
Yep. Uh-huh. Yeah. Uh, I prefer there. Thank you. Cheers. 파도 야무지게 썰고 지단도 하고 김도 그리고 김치. 진짜 뜨겁다. 아니 여기 이상한 벌레가 너무 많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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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아, 이거 뭐야? 이. 또 간, 또 간집. 오늘도 베이컨, egg, 치즈, 베이글. 원래 가려던 카페 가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지나오다가 아주 좋은 장소를 발견했어요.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뭐라고 하지? 위워크? 위워크?
Working place?
어, 그런 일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렇게 멤버십을 이용하면 이렇게 와서 일도 할 수 있나 봐요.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가 맛있대.
와인 가게.
오,
맛있어, 맛있어.
너무 예쁘다 하늘이. 이 비는 언제 그칠까요?
오,
와, 장난 아니다.
와우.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beer. <laughs>
신나 보인다.
테라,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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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먹던 걸 먹어야지.
비비?
어, 나 항상 브이비만 먹잖아. 쌤, 근데 저기도 문이 없네.
저기도 들어올 순 있어. 저걸로 입구는 있어. 난 열로 맨날 항상 들어왔었어.
아, 그래서? 귀여워.
비에 쫄딱 젖었음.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야.
런하느라.
<laughs> 나 비 맞은 쥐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쥐 맞은 비라고 말할 뻔했어.
연계국어가 되는 우리.
생각이 안 나. 영어로 못하는데 생각이 안 나.
우거지 갈비탕.
Thank you. 오늘 셀리랑 브런치 먹기로 해가지고 나왔어요.
아분
내 것도 찍으려고?
어, beef 버거? 셀리 뭐 시켰다고 이거?
몰라 이거.
어, bean 어쩌고 저쩌고.
중독 느낌.
어, 몰라. Bean 많아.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한국 가는 심정이?
나 너무 기대돼요.
뭐가 기대됩니까?
붕어빵.
어?
I wanna eat 붕어빵.
붕어빵?
응.
슈붕 아닌 팥붕?
팥붕. 슈붕 싫어해.
나는 슈붕 좋아하는데.
응, 너 다 먹어? 난 팥붕.
난 근데 추운 거 싫어.
나는 좀 해가 필요, 아니 해래. 저거 뭐야? 차가운 거 공기.
여기다.
여기야?
어. 오, 향이 진짜 버터 향 나잖아. 초콜릿 쉐이크 and 수박 주스 땡모반.